의구심을 가져라. 이 세상에 완벽한 이론은 존재하지 않는다. 무조건적인 수용을 경계해야 한다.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키워야 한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 비판적 사고를 할 줄 알아야 한다. 무작정 헐뜯으라는 소리가 아니다. 비난이 아닌 비판하라는 것이다. 비판이란 옳고 그름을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이다. 독서를 할 때도 이와 같은 태도와 사고방식이 매우 중요하다. 글을 보고 이해하는 능력 키우기. 말귀를 알아듣듯 글귀를 알아야 한다. 글귀는 글을 보고 이해하는 능력이다. 글귀를 위해선 맥락적 사고가 필요하다. 맥락적 사고를 위해선 풍부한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 배경 지식은 독서를 통해 습득할 수 있다. 다독은 더 많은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고 넓은 사고와 함께 합리적인 비판과 맥락적 사고를 가능케 한다. 책은 다양하게 읽어야 한다. 성악설만 읽으면 생각이 편향된다. 따라서 성선설도 읽어야 한다. 다양한 의견을 접해야 사고의 폭이 넓어지고 선택지가 많아진다. 선택지가 많아지면 기회 역시 증가한다. 형식적 책 읽기의 악순환. 누구나 처음은 읽기에서만 끝난다. 하지만 정말 읽기에서만 끝나면 영원히 독서를 할 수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글자를 읽기만 하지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온종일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그 뜻을 헤아리기 힘든데 대충 읽고 넘어가니 책을 읽어도 시간 낭비가 될 수밖에 없다. 결국 책을 멀리하게 되고 읽지도 않는 악순환이 이어진다. 단순히 책만 읽고 읽었다는 형상에 만족한다면 시간을 버린 것과 다름없다. 형식적으로 책을 읽는 것과 필요에 의한 책 읽기는 효율성 면에서 큰 차이가 난다. 자신이 정말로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 책을 읽으면 그 효과는 배가 된다.